떡치는 부부가 있겠습니다.
막 몸을 막 뭉쳐있으셨어. 얼마나 잘하시려고 막 하시면은 준비하시면 돼요. 자, 이제
먼저 포기할 것 같아.
네, 좋아요. 정말요. 어, 멋져. 진짜. 대박인데요. 우리 선생님들 이러시면 안 돼요. 요번에도 두 번, 두 번 만에 성공하면은 제가 아, 나 못하는 천천히, 천천히 못한다 하시면서 이제 겁나 잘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자,
두 번도 안 걸릴 것 같은데.
으쌰. 잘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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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얼씨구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. 자, 언제까지 치게 할 거야? 자, 잠시만. 잠시만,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자, 괜찮아요. 저는 많이 맞아봐가지고. 물 한 번 묻혀. 자, 물 한 번씩 묻혀주세요. 안 그러면 저희 토르망치에 달라붙어요. 그냥 우리 초등학생들은 얘 이거 뭐니? 그러면 토르망치라고 해요. 아, 왜 떡매라고 하신지 아세요? 떡, 떡, 매. 왜 얘가 떡매예요? 떡매 자루.
외친다에서.
네? 아, 세상에 어, 우등생이시네. 맺힌다고 해서 떡매예요. 자, 한번 해볼게요.
외친다고.
이창 똑바로 해! 똑바로 해! 잘한다! 집에 들어와! 벌레다! 야, 이제 일 시키지 마. 밥은 집에서 먹지 마. 나가서 놀아!